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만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 갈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 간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안녕하세요. 동구체육회 임재영 지도자입니다. 오늘은 아모르 파티로 여러분과 함께 체조 댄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볍게 카운트 맞춰서 동작 해볼 건데요. 함께 따라해 주세요. 자, 첫 번째 동작은 앞으로 전진하면서 손뼉을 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뒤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자, 두 번째 동작은 구리구리 하면서 two step 옆으로 가서 knee up 두 번 할 겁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Knee up. 반대. 하나, 둘, 셋, 넷. Knee up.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간주 동작은 다이아몬드 스텝하고 제자리 발 구르고 멈추면 돼요. 자, 다이아몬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다다다다다. 정지. 자, 다음 동작은 이제 신나게 한번 뛰어보는 거예요. 오른쪽 싱글 싱글 더블, 싱글 싱글 더블, 싱글 싱글 더블, 흔들고 흔들고 더블, 흔들고 흔들고 더블. 자, 요 동작을 두 번 해주시면 돼요. 자, 다음 동작은 옆으로 한 손으로 뒤로 two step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반대. 하나, 둘, 엄지손에서 흔들어주고 흔들어주고. 자, 앞에 토, 둘, 셋, 넷. 다이아몬드 가서 그대로 걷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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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몬드 그대로 가기. 자, 아까 뛰는 동작에서 한 동작을 빼먹었네요. 자, 제자리 뛰면서 하나 밀어주고 하나 밀어주고 네 번. 한 다음에 자, 손 hustle 동작. 하나, 박수. 하나, 박수. 연결하시면 돼요. 자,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넷. Hustle 제자리. Hustle 제자리. 자, 요 동작을 가지고 음악에 맞춰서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